이런 친구 본 적 있어요. 열의 아홉은 이 옥상은?
대한민국 치안을 책임지는 베테랑 형사 성진.
저지?
뭐?
가족과 번듯한 양옥집에서 살아보는 게 소원인 평범한 가장이었죠.
그 신문에 정신 차리면 뭐하러 그냥 싹 비워버리고 그냥 광고나 실지.
그리고 혼란스런 시국에도 진실만을 쫓는 자유일보 기자 재진. 그저 평범하게 살고 싶었던 이들에게 어느 날 뜻밖의 일이 일어납니다.
뭐 더 확실한 거 없나? 이 나라가 이 정신이 번쩍 들게 할 만한 거 뭐 없냐 말이다.
비밀리에 안기부의 호출을 받게 된 성진.
청량리서 강성진입니다.
제가 강 형사님 선택한 이유, 뜨거운 애국심 때문인 거 아시죠?
윗선의 지시에 따라 살인 용의자에게 거짓 증언을 강요하는데요.
그거 다 국가와 민족을 위한 일 아니겠어요?
한편 성진을 둘러싼 음모를 알게 된 재진은 그에게 진실을 알리지만
이건 남산에서 직접 관여한 일이다. 공작이라고. 나 지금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거야. 제발 방해하지 말라고.
가족을 지켜야 했던 성진은 눈앞의 진실을 외면해버리죠.
형이 대체 뭔데? 보통사람.
서로 다른 길을 선택한 두 사람은 과연 어떤 결말을 맞게 될까요? 네, 오늘 소개할 영화는 평범하지 않았던 시대, 평범하게 살고 싶었던 사람들의 이야기, 영화 보통 사람입니다.
영화 보통 사람은 천구백팔십칠 년 봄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요. 한창 군사독재 정권이 절정기에 이르던 시기잖아요.
지금 청와대 발표 나오고 있어. 호훈 조치야. 빨리 나와.
이제 본인은 임기 중 개헌이 불가능하다고 판단하고.
그때 국민들의 민주화 요구를 묵살하고 전두환 정권이 했던 각종 어떤 폐해들, 그런 것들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팔십칠 년생이어서 예, 이 영화가 저한테 더 특별했었는데요. 대한민국이 제대로 된 민주주의 국가로 나아가기 위해서 거대한 몸살을 겪었던 과도기가 바로 천구백팔십칠 년인데요. 영화를 본 내내 천구백팔십칠 년이 마치 이천십칠 년 현재를 보는 것 같아서 굉장히 씁쓸하더라고요.
보통 사람은 우리나라의 민주화 과정에서 일어난 실제 사건들의 상상력을 더한 작품인데요.
제가
죽였어.
네가 죽였다고.
지, 죽였어.
천구백칠십 년대 우리나라 최초의 연쇄살인마 김대두와 팔십칠 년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 같은 굵직굵직한 역사적 사건들을 모티브로 암울했던 시대를 살았던 사람들을 조명하고 있죠.
자료. 최근 한국 영화계에는 정치나 사회가 혼란했던 천구백팔십 년대를 다룬 영화들이 많이 제작되고 있는데요.
보통사람 외에도 천구백팔십 년 오월에 서울의 택시 운전사가 독일 기자를 태우고 광주로 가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룬 택시 운전사나 팔십칠 년 민주화 항쟁의 기폭제가 되었던 박종철 고문 치사 사건을 가지고 진실을 은폐하려는 세력과 목숨을 걸고 진실을 알리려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다룬 일구팔칠도 제작을 앞두고 있죠.
그 어느 때보다 진정한 자유와 정의를 위해서 치열하게 살아가던 시절의 이야기가 요즘 많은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증인 진술 제대로 확보하시고요. 더 철저하게.
예.
그러니까 집에 가실 때 삼베이 과자라도 하나 사가세요. 애가 좋아할 거예요.
영화는 팔십 년대 시대적 사건들을 굉장히 현실적으로 다루고 있으면서도 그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진지하게 펼쳐 보이고 있는데요. 배우들의 진정성 있는 연기가 큰 몫을 하고 있죠.
오랜만에 스크린에서 손현주 배우를 보니까 굉장히 반가웠는데요.
이제 와서 뭘 어쩌라는 거야? 나한테 뭘 말하는 거야? 대체 원하는 게 뭐야?
숨바꼭질을 시작으로 악의 연대기, 더폰까지 스릴러 장르에서 독보적으로 입지를 구축한 손현주 배우는 이 년 만에 새로운 영화로 스크린에 복귀했습니다.
성길아, 아, 그 발발이 좀 어떻게 좀 해봐. 이러다가 네 모가지 내 모가지 다 날라가.
그러니까 시간을 주던가 인원을 더 잡아주시던가.
이번 영화에서는 이전에 손현주 씨가 굉장히 사랑을 받았던 사람 냄새 나는 캐릭터, 이렇게 보통의 형사이자 또 가장으로서의 모습으로 잘 풀어내고 있는데 저는 오랜만에 만나는 그 손현주 씨의 얼굴이 참 좋더라고요.
아마 보통 사람이라는 딱 단어만 들어도 딱 손현주 배우의 얼굴이 생각나는 것 같은데요. 겉모습부터 액션까지 진짜 형사 같았고요.
고생이 많다.
아, 다 빠져, 머리 다 빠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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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발.
야, 수갑. 수갑! 어?
네, 특히 옥상에 놓인 닭장을 넘나들고 시장 바닥을 뒹굴며 끝까지 범인 뒤쫓아서 박치기로 이렇게 범인을 제압하는 모습은 화려한 액션이 아니라 너무 현실적인 액션이어서 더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형사로서의 모습도 좋았지만 저는 아버지로서의 그 손현주 배우의 연기가 더 인상적이더라고요.
잘 먹겠습니다.
자, 먹어.
뭐고?
바나나 먹는 장면에서 저도 굉장히 울컥했는데 그 아들과 아내에게는 그 귀한 바나나를 주고 본인은 이렇게 껍질을 이렇게 파먹는 모습이 어떻게 보면 좀 가족애를 드러내는 전형적인 씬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눈물이 나올 수밖에 없더라고요.
누구랑 같이 했어요?
저 대마초 안 했어요. 저 정말로 대마초 안 했다고요.
그 보통 사람을 통해서 또 악랄하게 변신한 배우도 있는데요. 최연소 안기부 실장 규남 역을 맡은 장혁 배우는 국가와 출세를 위해서 물불 가리지 않는 냉혈한으로 등장하고 있죠.
증인들은 확보 다 했죠.
예, 다 확보했습니다.
제가 강 형사님 선택한 이유, 뜨거운 애국심 때문인 거 아시죠?
예, 그건 그런데
굉장히 보수적인 애국주의 사상을 가지고 또 엘리트 검사 출신의 소명의식까지 결합된 캐릭터인데 그 인물은 국가를 위한다고 계속 말하고 있죠.
아버지가 전쟁 후에 지리산에서 돌아가셨죠. 밑그림은 다 그려졌고
그런 규남의 말투나 표정 같은 것들이 오히려 담담하고 무심해서 훨씬 더 무섭게 다가오더라고요.
손현주와 장혁 이외에도 충무로를 대표하는 연기파 배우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그 중에서 독특한 외모로 다양한 작품에서 감초 연기를 선보인 배우 김상호의 변신도 돋보입니다.
왜 있지도 않은 연쇄살인마를 만들어내겠냐? 왜 그러겠어? 국민들 눈 가리고 귀 막고 머릿속까지 통제하겠다는 거 아니야. 나 형사야, 공무원이라고. 난 그저 나한테 주어진 일만 하면 된다고.
보통 사람에서 김상호 씨가 맡은 추재진 역할은 그 성진과 절친한 사이이자 자유일보의 기자인데요.
그러라고 국민들이 세금으로 봉급 주는.
사건의 진실을 파헤치고 권력에 굴하지 않으면서 온갖 고초를 겪는 인물인데요. 이분의 이야기는 팔십칠 년에 일어났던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을 떠올리게 하죠.
이런 암울한 시대에 살아가는 소시민의 모습은 배우 라미란의 몫도 컸는데요.
왜? 사내 자식이 뭐 싸움질도 하고 그러는 거지. 부모가 일일이 참견하고 그러면 애가 더 나약해지는 거야.
극중 라미란 배우는 손현주의 아내 정숙 역으로 등장하는데 청각장애인 설정이기 때문에 이것도 진짜 반칙이에요, 그죠? <laughs> 대사 한마디 없지만 무언의 대사로 애틋함을 극대화시켰고요.
시나리오에는 원래 대사가 있었는데 그 라미란 씨의 제안으로 청각장애인으로 변경되었다고 해요. 눈빛만으로도 모든 감정들이 전달되는데 정말 그 라미란 씨의 청순한 외모와 그 섬세한 연기가 영화의 정말 한 줄기 빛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보통 사람에서 가장 잔상이 오래 남는 배우는 아무래도 조달환 배우죠.
제가 다 안 죽였어라. 우리 엄니 보러 집에 가야 되라. 제, 제가 다 안 죽였어라, 형사님.
이 새끼.
이거
안기부의 공작에 의해서 연쇄살인범으로 몰리는 태성이라는 인물을 연기하고 있는데 무려 십팔 킬로그램를 감량해서 억울하게 고초를 겪는 모습을 고스란히 표현하고 있습니다. 보통 사람은 팔십 년대 사람 냄새 가득한 풍경을 스크린에 펼쳐 보이고 있는데요. 특히 형사 성진의 개성이 가장 잘 드러나는 청량리 경찰서는 현재는 사용되지 않는 서부경찰서에서 촬영했다고 해요. 영화의 도입부부터 확 시선을 사로잡고 있죠.
그 영화의 소품들도 팔십 년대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는데 그 형사 성진이 입는 뭐 가죽 점퍼나 지프차, 뭐 라이방, 선글라스뿐만이 아니라 사소한 소품에도 디테일들이 살아있잖아요.
지금 형사보고 사기치네.
뭐 술 마시는 씬에 등장하는 소주병 같은 경우에 그 옛날에 투명한 그 소주병, 저는 본 기억이 없는데요.
저도 없어요.
<laughs> 많은 분들이 그 시절을 기억하시는 분들에게는 반가울 것 같습니다.
보통 사람 속에 등장하는 이 국가의 모습은 최근 한국 사회의 풍경과 매우 비슷한데요. 특정 개인과 대통령이 결탁한 국정농단, 그리고 여기에 연루된 검찰과 청와대 관료들, 그리고 국민 위에 군림하려고 했던 권력자들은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죠. 거기에 장혁이 연기한 안기부 실장 규남은 한 정치인의 모습이 예, 얼핏 연상되기도 합니다.
상식이 통하지 않고 진실이 왜곡된 시대, 어쩔 수 없이 시대의 흐름에 순응한 주인공의 모습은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경종을 울리고 있는데요. 보통 사람은 마지막까지 강렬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화 보통사람 함께 하셨는데요. 기자님이 생각하신 시청 포인트는 뭔가요?
저는 이 영화를 보통 사람의 힘을 보여주는 영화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주인공 같은 경우에도 보통 사람이라고 자부하는 사람의 평범한 행동으로 좀 역사가 안 좋은 쪽으로 흘러가게 되잖아요. 나 하나 바뀐다고 뭐가 달라지겠어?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보통 사람의 힘을 보여주는 영화이기 때문에 당신이 보통 사람이라면 한 번쯤 보시고 경계석으로 삼, 삼을 수 있는 영화가 아닐까 싶습니다. 감독님이 생각하는 이 영화의 시청 포인트는 뭔가요?
그 연출자의 윤리라고 해야 하나요? 지킬 건 지키는 영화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 영화를 만드는 사람들이 굉장히 뜨겁고 진심 어린 마음으로 이 영화를 굉장히 디테일하게 만들었구나 생각이 들어서 이 만드는 사람들의 진심을 한 번쯤 이렇게 같이 나눌 수 있는 그런 영화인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한 영화 보통사람, 지금 비티비 신작 브이오디에서 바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온통 썩 문드러진 세상인 건 돈이고 빽이면 다 되는 세상인 거 안다고.
천구백팔십칠 년 격동의 시대, 평범하게 살고 싶었던 이들의 특별한 이야기, 보통사람. 지금 비티비에서 만나보세요.
그만둬, 부탁이야.